자, 조종사 유학과정입니다. 우리 대표님들이 이제 영업을 하실 때 조종사 유학과정은 대한민국에서 6년 코스를 영국 학교에서 2년 코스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본 연봉이, 평균 연봉이 얼마냐? 1억 4천만 원. 그 다음에 초기에 들어가면 7천만 원 정도가 기본 연봉입니다. 자, 그러면 이 조종사 유학과정을 들어가려면 신체 조건 간단합니다. 종합병원에서요. 조종사 신체검사라고 따로 있습니다. 거기에서 1급을 받으시면 되는데 보통 상처 없고 그러면 다 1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평생 안정적으로 품위 있는 존경받은 이 선망의 대상, 고액 연봉의 대상, 일본에서는 최고의 직업이 파일럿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 파일럿이 되기 위해서 6년 코스를 나와도 바로 파일럿이 될 수가 없어요. 예, 제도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영국 유학을 가면 그런 여러 가지들을 6년 코스를 2년에 맞춰서 하는 거고요. 자, 95%의 취업률. 자, 5%는 뭐냐? 나오셔서 그냥 일부러 안 하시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2년 동안 어떤 거를 다 집중적으로 교육을 하냐면요. 한국 영어, 그 다음에 비행기 3에서 500시간을 가르칩니다. 그래야 항공사에 입사할 수 있는 기준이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180시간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안 되죠. 그래서 3에서 500시간을 미국이나 필리핀에서 직접 거기에 현지에서 다 할 수가 있고요. 비행 교관 자격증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A350, 보잉 737 이거를 타입별로 라이딩에서 취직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적 관리 이런 거를 이제 다 지속적으로 통제 이렇게 할 수 있는 채널로 만들어지고요. 조종사 자격증은 기본적인 거고, 대학교 학사 학위 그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이 6가지 이런 거를 다 진행을 해드리는 겁니다. 2년 동안. 자, 비용은 얼마냐? 비용은 1억 4천에서 2억 2천 정도 있어요. 1억 4천은 뭐냐? 학위가 있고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조종만 배우시면 되는 거고요. 그걸 풀 패키지로 다 해야 된다라고 하면 다 2년 동안 이걸 풀 패키지로 한 2억 2천 정도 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대표님들의 수당이 뭐 얼마냐? 건당 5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영업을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면 고3 아니면 학원가, 내가 주변 분들 아시는 분들한테 조종사 유학과정이 있는데 뭐 이런 게 있어 라고 얘기해 주시면 그거를 다 자세한 설명은 백단에서 또 다 처리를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돈이 없으신 분들은 좀 대출이나 이런 걸로 이제 잘 또 모양을 잡을 수가 있는 게 있어서요. 비용 조금 일부만 있으면 갔을 수 있는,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거를 이제 영업적으로 이제 평생 교육원이나 그 다음에 이제 고3 학생들이 이제 학원가나 뭐 이런 쪽에 이제 강의가 끝나고 이제 설명을 해서, 예. 그래서 어떤 분은 뭐 몇 명 해서 몇 천만 원 벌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종사 유학과정은 이게 있어요. 지금 전 세계 글로벌로 비행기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 조종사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종사를 뽑는 항공사는, 자, 허접한 대학교를 나오면 조종사를 뽑겠어요? 힘듭니다. 정통 있고 명문 있는 그런 학교에 학생을 뽑아야 문제가 생겨도, 예, 그걸 커버할 수 있는데, 허접한데 이상한데 뽑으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 사고가 나거나 큰일 나죠. 그래서 예, 영국의 정문, 명문 있는 이런 학교로, 예, 이제 진학을 하고 학위까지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면 뭐 20살, 거의 갔다 오면 22살, 그러면 여학생 같은 경우는 바로 22살이 연봉 7천만 원이 되는, 예, 그런 겁니다. 그리고 비행시간도 적죠. 요새는 다 자율비행이지만, 예, 사람이 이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예, 조종사는 계속 필요하고, 예, 중국에서도 엄청난, 예, 그런 이제 자원이 필요하고 중국 항공사에도 좋은 인력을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런 학교가 이제 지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님도 영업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